오프닝 무대로 제가 시낭송을 여러분께 선물로 드릴게요. 좋으세요?
네.
그냥 들어갈까요?
아니요.
좋으세요?
네.
방문객 정현종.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헤아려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여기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방문객으로 오셨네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의 음, 무대를 열 사람을 소개시키기 전에 이번에는 분위기를 전환해서 동시로 여러분을 만나고자 합니다. 음, 이 시가 이 사람을 말하기도 해요. 음, 작은것, 황베드로. 웅덩이가 작아도 흙 가라앉히면 하늘 살고 구름 살고 별이 살고, 마당이 좁아도 나무 키워 놓으면 새가 오고 매미 오고 바람이 오고 끝.
작은 웅덩이가 흙을 가라앉히면 거기에 커다란 하늘을 담죠. 마음껏 자유롭게 다니는 구름도 담고요. 그리고 몇억 광년 떨어져 있는 별도 담아요. 그죠? 내 마당이 좁아도 거기에 나무 하나 키워놓으면 새가 오고 바람이 오고 바람이 와 매미도 오고요. 여름 한나절 끊임없이 울죠. 그렇게 작은 것, 낮은 것, 가난한 사람을 지향하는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어마어마한 한 사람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손 한번 이렇게 대보세요. 이렇게 해보고 마음아, 따라하세요.
마음아, 마음아,
마음아, 활짝 열려라.
활짝 열려라.
귀야, 활짝 열려라.
귀야, 활짝 열려라.
눈아, 꼭 감아라.
누나, 꼭 감아라.
별이 보이시나요? 왜 안 감으세요? <laughs> 감아라 했는데. 별도 보고
별도 보고.
<laughs> 그리고 노래에 담긴 그 마음을 귀로 마음으로 꼭꼭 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한 사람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